육 대 오 대전 리드.
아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에, 옥천 향수배 예, 사십 대부 결승전입니다. 예, 다산 하우징하고 예, 나우족 구단의 결승 경기를 여러분들 보시겠습니다. 지금 경기가 많이 진행이 됐네요. 오 대 육으로, 육 대 오로 예, 나우족 구단이 예, 앞서 나가네요. 나우족 구단의 공격수는 이관용 씨고, 에, 다산 하우징의 선수는 조용호 씨가 되겠네요. 아, 육 대 육이네요.
육 대 육 동점.
건우가 떨어졌어요. 사십 대로.
네, 여기서 여기 파울 용호한테 줬습니다.
용호한테.
네.
두, 가만히 보면 부천의 인물들을 키워서 많이 내보내는 것 같아요. 저기 화성, 그 강남 화성 거기에 저 누구 누구 있잖아요. 수비수. 아이고, 그 친구가 누구?
성진이요?
응, 응, 수빈. 응.
네. 다 그 건우 멤버들.
응. 다, 그, 부천에서 키워갖고 다, 그냥, 다 그냥 <laughs>
저도 작년까지 제가 건우 사십 대 뛰었거든요. 근데 이제 오십오 오면 그래도 사십 대도 뛰어야지 또 젊은 애들이 나오면.
벌써 오십 대로 올라갔어.
네, 저는 안 하시면서.
오십 넘었어, 벌써.
어서.
아, 이 경기는 옥천 향수배 사십 대부 결승 경기입니다.
팔 대 육으로 대전 나우 리드.
다산 하우징하고 나우족 구단의 경기를 여러분들 보고 있습니다. 육 대, 팔 대 육으로 나우족 구단이 두 점 앞서고 있네요.
구 대 육 대전 나우 리드.
대전나우의 감독은 아까 그 송창열 경기부장이 섰었는데, 어, 저기 있네. 어. 예, 여러분이 보시는 이 경기는 옥천 향수배 포도 복숭아 전국 초청 족구대회의 사십 대부 결승 경기입니다. 아, 일 세트 경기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. 이광용 씨 공격이 아주 간결하네요. 아주.
붙었다 멀다 말 좀 해줘.
현재 십일 대 팔로 나우족 구단이 앞서고 있습니다. 아유, 칼날 페인트네요. 아, 십이 대 팔. 아, 칼날 페인트네.
십이 대 팔. 나우 리드. 이 라인은 뭐죠?
응? 라인, 라인 뛰었네. 라인 뛰었다고? 하나, 하나를 어떻게 써줄까? 그렇지.
내일도 경기가 있는 거예요.
조금 넓은 것 같아. 여섯, 여섯 코트인데, 내일 최강이니까.
체험고팅, 체험고팅.
굉장히 했으면,
여기 충청권만 하시는 거죠?
그렇지. 지난번에 평택은 좀 수도권인데, 평택까지 갔었지. 집사람이 걱정해서 먼 데까지 그렇게 다니면서, 그 취미생활도 조금 가까운 데거나 하지, 먼 데까지 가지고, 야, 무슨 일 있으면 어떡하려고. 더군다나 또 주일날 같은 날은, 오늘은 내가 차를 가지고 왔는데, 주일날은 또 집사람이 또 교회를 가야 되니까, 나도 그렇고, 새벽기도 갔다 오면서 오토바이 타고 가거든. 오토바이 타고 멀리 간다고 걱정돼요.
어, 오토바이 타고 오신 거예요?
아니, 오늘은 차 가지고 가요. 내일을 오면은 내가 오토바이 가지고 가야 되는데,
내일도 오세요?
글쎄, 그걸 내일 비가 안 오야 온다고 소리를 텐데, 내일 비가 잔뜩 들었어.
내일?
오토바이는 비 오면 지약이거든. 차는 상관없는데, 도시에 있으면은 야적도 있고, 뭐, 찍을 게 많지. 시골에는 찍을 게 그렇게 없어.
수준이 여기 여기도 같은 충청권이라도 천안, 온양, 여기 아산 여기 하더라고. 또 서산, 또 태안은 또 틀려. 그래도 유일하게 서산 에스케이 모바일이 이제 이렇게 결승전에 사 강까지 올라오고. 지난번에 진짜 우승했고, 오늘은 힘드네. 삼 세트도
십오 대 십, 나우승.
물 좀 하나. 아이고, 여기 물 드시죠. 그러니까 삼 세트까지 삐까삐까 하니까 누가 이길지 모르겠네. 이쪽에는 지금 고브로가 올라갔지. 이 번.
아니요, 대구 오 번.
아, 자기 오 번이 올라가네.
대구 오 번이 아니야, 올라가.
기다려, 힘만 빼라고 지금 기다리고.
대구 오 번이고, 두 번째, 대구 오 번, 일 번 못 올라가 이 세트 시작합니다.
아, 이게 지금 이제 이 세트, 일 세트는 나우가 이겼구나. 어, 세트를 바꿔서 지금 이 세트 경기입니다. 이 세트 경기는 에, 화면 앞쪽에 보이는 팀이 나우족구단이고, 어, 네트 건너편에 있는 팀이 에, 다산 팀입니다.
일 대 일 동점입니다.
내년부터는 또 규정이 바뀌어서 서브를 돌아가면서 한다고 그래요. 좀 서브를 강하게 때리던 팀들은 많이 손해는 거예요.
이 대 일 대전 리드.
아까 오십 대를 보니까 평택 후제가 서브를 강하게 되니까 그 서이수 팀이 더 수비를 못 받는 거예요. 서브를 못 받아.
빠졌어, 빠졌어.
아이, 삼 대 일입니다.
삼 대 일 나우 리드.
삼 대 일로 나우족구단이 앞서고 있습니다.
사 대 일 대전 리드.
저쪽 노원족구단이 결승에 올라갔네. 아, 오 대 일입니다.
오 대 일.
나우 리드.
아, 정우 잘한다. 아, 정우 잘한다.
네 시, 다섯 시, 아이고, 여섯 시, 여섯 시는 돼야 출발하겠네.
지금은 안 밀리지 않을까요?
그렇지? 내려가는 것도 그렇고.
지금은 올라가는 거는 그렇게 많이 밀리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한 두 시간 반은 가요. 오 대 일. 나우 리드.
예, 육십 대부 결승전 경기를 예, 마지막 세트를 찍은 것 같아요. 예, 결승전에 성남파워하고 어, 남양주 드림이 결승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결승전을 성남파워가 우승을 했어요.
알립니다. 일반부 공동삼 시상식을 곧 진행할 예정이니 강남 화성팀 에스케이 모바일 에너지
아까 그 광주 팀이 사 강에서 떨어졌는데 왜 떨어졌나 모르겠네.
오 대 이.
정리하셔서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에스케이 모바일 에너지 대표자분 계좌번호 확인하셔서 경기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육십 대부 경기는 나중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오 대 이로 예, 나우 승 리드입니다.
아, 오 대 삼.
예, 육 대 삼입니다. 나우 리드. 육 대 사.
아, 전국 일반부 시상하겠습니다. 자, 한 발만 뒤로.
전국 일반부 공동 삼 위 에스케이 모바일 에너지 상장과 트로피 상금 이십만 원 수여하겠습니다.
자, 하나 더! 하나 더 가면 돼. 어!
네, 축하드립니다. 여기
팔 대 사 나우 리드.
아니야. 자, 여기 하나만 더 가자.
에스케이 모바일 에너지 대표자분, 에스케이 모바일 대표자분.
어! 아, 서버!
팔 대 오 나우 리드.
주세요, 공. 됐어. 아이, 미안, 미안, 미안. 가자, 가자.
구 대 오,
구 대 오.
강윤 잘 친다. 자, 하나만 더. 자, 수비 하나 해줄게. 어. 자, 서버!
아, 생각이 많았네. 아, 저럴 때 생각이 많아서 저걸 요렇게 못할까봐.
십 대 오로 나우가 리드하고 있습니다.
얼굴 봐요.
십 대 육,
아, 십일 대 육.
십일 대 육. 대전
에, 나우가 승기를 잡은 것 같습니다.
어, 하나 더 가자. 하나 더 가면 돼. 어! 나셔봐!
지금 부천 회장은 누군가?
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안양으로 옮기면서
아, 안양으로 어디 옮겼어?
아예 뭐 근데 이 클럽밖에 모르니까 오십 대 오면서 안양 스타트로 옮겼어요.
성길애가 어떻게 떨어졌어? 결승을 못 얻어가지고. 내가 전교 이사로 있을 때 생활체전 제주도 대회 때 정길애가 사십 대으로 나갔어.
대전이요?
사십 대, 케이스가 오십 대. 이제 전 부서 육십 대 내가 감독으로 가고, 지금 전 부서가 다 우승했는데 지금 케이스만 우승 못해.
아, 그때 누가 이겼어요?
케이스가 공격했잖아.
아니, 그, 그 우승을 한 팀이요.
뭐, 어디, 어디 팀인지 나 모르겠어.
기수, 기수 형님 팀인가?
누구?
세 개 남았어.
누구가 누구?
희수 형님하고 한창 강남 회원.
세 개 남았어.
우승은 못 써.
그다음에 기수 형님. 그러면 오십 대 누가 있어요?
제발!
나랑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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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아, 내가 한다니까.
아,
아니야, 오른다리 맞아, 오른다리.
어,
안전하게 오른발이 자리 뒤에. 아니, 다리 다리 다리.
아, 십이 대 팔. 아유, 나우 선수들이 아주 화이팅이 좋습니다. 아유, 조금 부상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더워서, 예, 선수들이 많이 지치죠. 아,
자, 잠시 후 일반부 결승전 대구 오봉 족구단, 노원 족구단의 경기를 아홉 코트, 두 코트, 두 코트에서 다섯 시 정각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여기 얼른 끝나야 되는데. 지금 스코어가 십이 대 팔입니다. 아, 그런데 잠깐 테크니컬 파울.
아, 여기 여기서 하나만 가면 돼. 아, 저쪽, 저쪽. 네, 안 끝났어.
십이 대 팔입니다. 아, 십삼 대 팔.
잘했어, 됐어, 이제 두 개 남았어. 정훈 나이스. 됐어.
십삼 대 구입니다.
십삼 대 구,
아, 십사 대 구, 매치 포인트입니다.
십사 대 구, 십사 대 십.
아, 이래서, 아, 십오 대, 아, 십으로, 예, 나우리 족구단이, 예, 승리를 했습니다.
자, 십오 대 십으로 대전 나우가 승리했습니다. 사십 대 결승 다산 하우징 대 대전 나우는 대전 나우가 승리하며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
예, 제구 회 향수옥천배, 예, 포도 복숭아 전국 초청족구대 사십 대부 결승전은, 예, 나우족구단이 우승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
준우승은 다산 하우징입니다. 두 팀 고생하셨습니다. 더운 날씨에 두 팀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
예. 나우족구단 축하드립니다. 우리 준우승한 다산 하우징도 수고하셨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할리족구입니다.